존경하고 사랑하는 중구민 여러분, 중구청장 최진봉입니다. 흑호랑이의 해 임인년의 희망찬 새해가 밝았습니다. 코로나십구로 많은 구민 여러분께서 힘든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으리라 생각합니다. 십팔 세기 영국의 유명한 문학가인 사무엘 존슨은 희망은 어떤 상황에서도 필요하다고 말했다 합니다. 아무리 긴 터널도 끝은 있듯이 코로나십구가 끝나고 예전의 일상에서 웃으며 다시 만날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. 너무나 어렵고 힘든 시기이지만 희망은 잊지 마시고 조금만 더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. 국민 여러분, 흑호랑이의 해 이천이십이 년에는 용맹한 호랑이 기운으로 코로나십구로 물리치고 경제도 살아나고 미소도 피어나는 기운찬 한 해가 되기를 기대합니다. 더불어 여러분들의 가정에 행복과 사랑이 가득하시기를 소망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